안녕하세요, 이브다육입니다. 네, 오늘 영상 보시기 전에요. 어, 이제 곧 명절이기 때문에 이제 택배 보내기가 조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래서 택배는 어제부로 이제 마감을 하고, 네, 오늘부터는 주문을 주시면 명절 이후에 안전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문 주시면 제가 체크 잘 해놓고 있을게요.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이백팔십칠 번이고요. 중투입니다. 중투 완벽하게 완전 백 퍼센트 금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. 지금 창 모양도 그렇고 사이즈도 굉장히 괜찮은 아이예요. 지금 처음부터 끝까지 요 중투에 요 중간에 금이 진짜 되게 또렷하게 명확하게 들어있는 그런 얼굴이라서 진짜 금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얼굴 너무 예쁘죠? 자, 사이즈는요 십이 센티미터, 얼굴 크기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. 자, 완벽하게 나와 있는 아이라서 중투 없으시면 네, 번식해 보시고 아니면 대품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백팔십칠 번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원 드릴게요. 네, 다음은요 슈입니다. 슈 금무지 요 두 아이 세트로요 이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. 근데 요 아이는 금무지지만 요렇게 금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금줄도 또렷하게 보이면서 지금 잎장도 굉장히 크고 특히 색감이 너무 예쁘죠. 어, 색감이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자, 요 아이는 잎장 수가 대신에 많이 나와 있는 편이고요. 지금 사이즈는 육 점 칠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요 아이 칠 센티미터 정도까지 나오고 어, 옆에 요 색감 예쁜 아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두 아이 다 뿔이 있고요. 자, 이백팔십팔 번. 자, 요 두 아이 세트로 이만 원 드릴게요. 네, 다음은요 슈퍼클론 소개해 드릴게요. 지금 요 슈퍼클론도 전체적으로 금발현이 굉장히 좀 잘 나와 있는 편입니다. 골고루 모든 잎장에 금이 다 나와 있으면서 지금 층수도 괜찮고요. 그리고 슈퍼클론 자체가 워낙에 또 창이 굉장히 좀 멋있게 자라면서 나중에 요 아이가 요 잎장에 요 가장자리로 빨간 띠가 둘러지거든요. 그래서 색감까지 굉장히 예쁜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크게 키워놓으시면 진짜 예뻐요. 자, 이 아이는 사이즈 팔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, 자, 전체적으로 금발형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슈퍼클론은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백구십 번은요 모듬 세트인데요. 자, 요 네 아이 지금, 어, 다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 아이는요 에메랄드, 색감이 굉장히 예쁜 에메랄드고요. 그 다음에 까르띠에입니다. 까르띠에, 그 다음에 창이 엄청 멋있는 푸르미르.
푸르미르와 요 아이는 그 엘크혼입니다. 엘크혼이 흙이 좀 들어갔네요. 자, 요 까만 거는 흙이에요. 자, 엘크혼까지 해서 요렇게 네 종류의 아이들 모둠으로 나갈 거고요. 지금 요 두 아이는 지금 실뿌리 요 살짝 나와 있고, 까르띠에도 실뿌리, 자, 실뿌리 여기 나와 있고, 요 두 아이는 뿌리가 있습니다. 지금 잎장이 조금 이제 수분이 좀 빠지긴 했지만 잎장 크기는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쌩얼 정확하게 나와 있는 푸르미르고요. 금 발현 다 잘 나와 있어요. 자, 요렇게 해서 요러, 요렇게 네 개의 세트, 세트 구성 삼만 원 드리고요. 크기가 많이 차이는 나진 않네요. 자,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푸르미르가 한 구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사이 정도. 푸르미가 높이가 이렇게 높아서 자가 이게 정확하게 보이진 않는데 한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나머지는 한 팔 센티미터 그렇게 보시면 칠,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이백구십일 번입니다. 로제고요. 자, 요 로제는 또 층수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아이기 때문에 또 커팅하셔서 네, 자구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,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되고, 전체적인 금 발현 괜찮고요. 특히 요 뒷부분의 색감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로제가요, 물들면 색감 너무 예쁘거든요. 지금 뒷부분으로 지금 색감 싹 올라오고 있고, 또 로제가 로제의 변이라고 하던가요? 요 잎장에 요 뒷부분처럼요, 이렇게 빨간 줄무늬가 살짝씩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런 아이도 괜찮다고 해요. 그래서 요 아이도 커팅하셔서 그렇게 번식하시면서 한번 자꾸 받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요 아이가 지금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이즈 괜찮죠? 다시 한번 층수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백구십일 번 로제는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속에 여기 살짝, 어, 요런 까만 점 같은 게 살짝씩 보이기는 한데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더 퍼지거나 그런 증상은 없고요. 참고하셔서 봐주세요. 이백구십이 번입니다. 이번에는요, 모듬인데 굉장히 큰 대품의 아이들 소개를 해드릴게요. 지금 마리아, 마리아, 마리아금, 그 다음에 콩마리아금 쌩얼입니다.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자, 십팔 센티미터 풀분이에요. 지금 제가 자를 십오 센티미터 자를 가지고 있어서 사이즈가 조금 이제 정확하게 재기가 어려운데요. 한 뭐 한 십팔 센티미터 네, 풀분 사이즈만큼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, 자, 쌩얼로 정확하게 나와 있고, 요 옆에는 쌩얼도 있고 철화도 있습니다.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, 이 아이는. 자, 철화 엮임 쪽 길이만 해도요, 자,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가 훌쩍 넘어갈 정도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, 금 발현도 진짜 화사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틀어진 부분이 정확하게 있기 때문에 잘라 보셔도 되고요. 그대로 키워 보셔도 되, 되고요. 자, 이 아이는 콩입니다.
콩의 특징이 또렷하게 줄무늬가 선명하게 나오면서 반듯한 쌩얼의 자구까지 데리고 있고요. 크기 비슷합니다. 십팔 센티미터에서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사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이 아이는 마리아. 자, 모양이 되게 독특하고 예쁘죠. 자, 이렇게 해서 네 아이 세트로, 세트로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품의 아이 좋아하신다면 네, 예쁘게 봐주세요. 이백구십삼 번은요, 마릴린 자구로요. 어, 지금 여기 요 끝에 손톱 색감과요, 전체적인 금 발현도 아주 잘 나와 있고 모양도 괜찮아서 지금 그대로 키우신다면 굉장히 예쁜 마릴린으로 키워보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가격은 만 원이고요. 진짜 부담 없이 예쁘게 마릴린 물들면 되게 예쁘거든요. 자, 금 발현 자체도 예쁜 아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키워보세요. 만 원 드릴게, 드리겠습니다. 이백구십사 번은요, 보석금 세트로요. 지금 요 철화와 쌩얼 같이 보내드리는 보석 세트입니다. 개수는 네 개고요. 지금 쌩얼 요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고 예쁘죠? 자, 요 아이 있고, 그 다음에 요 아이도 쌩얼인데 요 아이는 실뿌리예요. 실뿌리고 옆에 얼굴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근무지로 보입니다. 자, 여기는 예쁘게 얼굴 잘 나와 있어요. 자, 사이즈는 구에서 십 센티미터. 자, 요 아이도 크기는 비슷하네요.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 센티미터 나오고, 그 다음에 철화는, 자, 철화 엮임이 굉장히 짱짱하게 두 아이 다 괜찮은데 잎장 크기는 요 위에 아이가 조금 더 커요. 그래서 전체 크기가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아이고, 엮임 쪽 기준은 한 칠, 팔 센티미터 정도. 자, 요 아이는 육, 칠 센티미터. 잎장 크기는 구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. 요렇게 철화와 쌩얼 같이 키워보실 수 있는 보석금 세트고요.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모듬인데요. 이번에는 각기 종류가 달라요. 실버 레오파드 있고요. 자, 실버 레오파드 층수 잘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에스피로 보내드리는 아이인데요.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표현이 되는 아이입니다. 색감 너무 예쁘죠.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어, 뿌리는 지금 이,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. 이 아이는 그냥 바로 심으시면 됩니다. 심고 물 주시면 되고요. 옆에 아이는 아메스트로인데요. 쌍두로 나와 있고 얼굴이 두 아이 다 예뻐요. 자, 금도 잘 나와 있고 두 아이 다 크기는 비슷하게 나오는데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아메스트로 쌍두 두 아이와 에스피로 나가는 색감 예쁜 아이, 그다음에 실버 레오파드까지 이렇게 모듬으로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
이백구십육 번입니다. 프랭크 삼 호입니다. 또 삼 호 프랭크 하면요, 색감이 굉장히 핑크빛 돌면서 아주 예쁘고 또 종자 자체도 괜찮은 그런 프랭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자, 이 아이는 일부분에 이렇게 금이 조금 강한 부분이 잎장이, 어, 일부분 보입니다. 그 점은 참고하셔서 봐주시고요. 뿌리 있습니다. 뿌리 있고 가격은 칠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. 사이즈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프랭크 삼 호입니다. 이백구십육 번 칠만 원 드립니다. 이백구십칠 번입니다. 기적금이고요. 자, 요 아이 잎장 보시면 완전 뚱뚱이. <laughs> 네, 환엽성이 그대로 나오는 그런 아이라, 그런 아이고요. 색감도 괜찮고요. 살짝 잎장이 이렇게 휘어지는 약간 변이가 온 듯 했지만 지금 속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속에는 지금 잘 나오고 있고 일단 환엽성이 눈에 확 띄는 그런 아이고요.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. 구 센티미터 나오는 기적금. 자, 이 아이는 삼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. 가격 대비 굉장히, 어, 좋은 아이 같습니다. 이백구십칠 번입니다. 이백구십팔 번은 블랙탑 자연 자구의 아이인데요. 복륜이 굉장히 선명하게, 어, 벌써부터 아주 또렷하게 나오고 있고요. 자연자구라서 그런지 금 발현 상태가 일찍부터 아주 잘 나오네요. 자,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인데요. 지금 이 아이가 실뿌리가, 어, 요렇게 실뿌리. 지금 실뿌리 나왔죠. 네, 실뿌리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금 발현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, 음, 아주 또렷하게 잘 나와 있어요. 가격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고요. 사이즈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블랙탑입니다. 이백구십구 번은요, 아베 마리아금입니다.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자연자구예요. 자, 아베 마리아금은 제가 모주 아이를 좀 많이 보여드렸는데요. 딱, 오, 그 모주. 제가 항상 보여드렸던 그 아이가 모주고요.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지금, 어, 아베 자구입니다. 이 아이는 오, 실뿌리가 많이 나와 있어요. 지금 요렇게 실뿌리 나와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좀 좋아요. 왜냐면 이제, 이제 선선한 바람 불면서 가을에 요렇게 실뿌리 난 아이들 심어서 바로 물 주시면요, 물 주면 금방 적응하거든요. 기존에 뿌리를 가지고 있는 아이도 물론 괜찮지만 요런 아이들도 걱정 없이 이제는 키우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. 자, 이백구십구 번 아베 마리아금 자구 창 엄청 예쁜 아이죠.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백 번은요, 멀로 금이고요. 어, 요 아이는 잎장도 굉장히 환엽으로 동글동글하게 잘 나와 있는데 수형도 괜찮고요. 자, 수형 전체적으로 동그랗게 예쁘게 잘 나와 있고, 그리고 위에서 볼, 봤을 때보다 요 측면에서 보시면요, 층수가 엄청 잘 나와 있습니다. 층수 이렇게 잘 나와 있는 멀로예요.
자, 이 아이도 커팅해서 네, 한번 자구 받아보세요. 지금 약간 핑크빛 돌면서 멀로에 그 은은하게 풍기는 색감이 굉장히 예쁜데요. 지금 이 아이 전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삼백 번 멀로금 삼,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백일 번입니다. 마릴린금 대품의 아이입니다. 지금 먼저 풀분 사이즈부터 말씀드리면요. 이 풀분은 십팔 센티미터 풀분이에요. 거기에 이렇게 예쁘게 딱 채워지는 그런 크기 가지고 있는 마릴린이고요. 지금 사이즈 정확하게 보시면 한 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자, 얼굴 크기가 딱 십칠 센티미터 확인되고 있고요. 적당한 녹과 그다음에 선명한 요런 복륜이 굉장히 네, 얼굴 색감이 화사하면서도 예쁘죠. 층수도 이렇게 좋고 항공 모습 보시면 이렇게 반듯한 수형 가지고 있는 마릴린입니다. 자, 삼백일 번 마릴린은 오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연락 주시면 제가 잘 체크해서 네, 잘 보관하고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